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정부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띠별 운세 사월 운세 우리 호랑이띠, 예, 호랑이띠이신 분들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무인생의 스물두 살이신 분들 사월달 어, 운동이나 몸으로 하시는 취미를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땀을 흘리셔서 에너지를 좀 많이 이렇게 쓰셔야 돼요. 어, 에너지를 많이 쓰라, 쓰셔야 되는 이유는 이 에너지를 안 쓰고 가만히 있으면 제 몸이 무거워지거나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가라앉거나 이렇게, 어, 우울증 비슷한, 아니면 감정이나 어, 생각에 어, 빠지셔가지고 헤어나오지 못하시고 계속 방황하게 되시는 격이에요. 그래서 생각이라든가 뭐 비전, 꿈, 뭐 돈 버는 거 다 중요하긴 한데 사월 달에는 그런 거 우선은 조금 뭐 한 달 뭐 이렇게 제쳐놓는다 그래가지고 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시면 제쳐놓으시고, 운동이라든가 취미생활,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하는, 어, 땀 흘리는 움직이는 걸로 해서 에너지를 좀 많이 이렇게 쓰셔야, 쓰시고 비워내셔야 그 다음에 빈자리에 좋은 에너지들이 찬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병인생이신 서른네 살 우리신 분들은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번 사월달은 신중하게 조금 쉬어간다, 어, 살펴간다 라고 생각하셔서 내실을 다진다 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음, 뭐 지출이라든가 뭐 소비를 하실 때도 굳이 당장에 없어서 안 되는 거 아니면 다음 달로 넘기시고, 어, 그리고 사람들하고의 대화라든가 어떠한 인연하고의 관계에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정리하거나 맺으려고 하실 때 그때에도 막 이렇게 빨리 가깝거나 빨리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어, 놔둬 보시고 지켜보세요. 지켜보셔가지고 다음 달로 넘어가서 결정을, 시간을 충분히 두고 결정을 짓는 게, 어, 오해를 사거나 아니면 뭐 다른 사람한테 섭섭함, 감정적으로 이렇게 건드리는 일이 없으시니까, 어, 조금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내실을 다진다 생각하시고 하시는 일에 살피셔가지고 정리정돈 하신다 생각하셔가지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갑인생이신 마흔여섯 살이신 분들은, 어, 사월달에 실속을 좀 챙기셔야 돼요. 내 거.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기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좀 이기적이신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같은 시대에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실속을 챙기라는 건 뭐냐면 나한테 득이 되는 걸 챙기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뭐 어떠한 조언이라든가 뭐 좋은 게 있다라고 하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저 옆 사람한테는 중요한 건데 내가 나, 직접적인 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시는 것은 하지 마시고, 음, 저 사람이 야 저건 별로야 라고 하는데 내 기준에서 봤을 때 어, 저건 나한테 꼭 필요한 거야, 아니면 도움이 되겠어 라고 하시는 것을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실속을 챙기시라는 얘기죠.
어, 나한테, 내 기준에서 나를 중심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것들, 필요한 것들을 먼저 챙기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라든가 이런 거에 맞추지 마시고 내 기준에 맞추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어, 그렇게 해서 사월 한 달 보내시면 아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임인생이신 분들, 어, 쉰여덟 살이신 분들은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사월 달에는 어, 입으로 구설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말로 이렇게 내가 뭔가를 뱉어놓은 게 있잖아요. 약속을 했던가 뭐 이렇게 장담을 했던가 뭘 하겠다라고 했던가 라고 뱉어놓으신 게 있으시면 이거 꼭 지키셔야 돼요. 꼭 지키셔가지고, 아니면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셔야 어, 오해가 없고, 그 오해로 인해서 뭐 다툼이라든가 괜히 어, 뭐 이렇게 쓴소리 같은 거, 뒷말 같은 거 어, 안 들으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음식 조심하셔야 돼요. 어, 쉽게 말해서 이제 특히나 이제 뭐 술을 드시는 분들은 술을 좀 어, 적당히 드시거나 안 드시는 쪽으로 어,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술로 인한 어, 음주감으로 인한 어, 실수로 인해서 어, 돈 나갈 일이 있으세요. 어, 돈 나갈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 어, 잘 어, 조언으로 들으셔가지고 막아가시거나 피해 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호랑이띠이신 분들은 음, 말이라든가 행동은 조심하시되 내 실속은 챙기시고, 어, 내 실속은 챙기시고 그 다음에 어, 지내시는 것을 어, 이번 사월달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어찌됐든 조언 받으셔서 사월달에 우리 호랑이띠이신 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어, 웃으면서 어, 한 달 또 보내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